작년 삼월 이십이일 우리 교회 주보를 찾아보니요, 이번 주와 다음 주일은 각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립니다라는 광고가 나와 있더군요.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으로 말미암아 예전에는 전혀 생각지 못한 온라인 예배를 그렇게 시작하게 되었는데 길면 두 주 안에 끝날 것으로 여겼던 상황이요, 일 년을 훨씬 지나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델타 변이 확산으로 말미암아 정상적인 생활을 언제 다시 시작하게 될지 전혀 예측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런 안타까운 상황 가운데 지난 주일 저녁 시간에 캘리포니아에서 사역하고 있는 한국신학대학원 그 동기 목사님과 전화통화를 하면서요, 캘리포니아에 있는 한인 교회들도 우리 교회처럼 요즘 교회 약 육십, 칠십 퍼센트 교인들이 나-, 주일날 나와서 예배를 드린다는 이야기를 듣던데 많은 목사님들이 목회를 하면서 상당히 힘들어 한다고 하시더군요. 예전처럼 교인 가정이나 또 교인들이 운영하는 사업주로 마음대로 심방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닐 뿐만 아니라 어떤 적극적인 목회 활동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스스로 무력감에 빠진다는 하소연들을 많이 한다고 이야기하시더군요. 여러분도 어떠세요? 혹 여러분 중에서 주일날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다 같이 어울려서 점심 식사를 하며 교제하는 것을 삶의 활력으로 여기는데 요즘은 그렇게 하지 못하기 때문에 무엇인가 상당하게 처진다고 생각하는 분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어려움 속에 있는 우리들에게 혹은 또 다른 인생의 어려움 속에 있는 우리들에게 성경은요, 위기는 기회라고 말합니다. 구약 성경 창세기에 보면요, 요셉은 하나님께 주신 꿈을 가지고 사는 그야말로 꿈꾸는 사람이었지만 형들의 시기와 질투로 애굽의 종으로 팔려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요셉은요, 상상치 못한 인생의 큰 위기에 빠졌지만 낙심하거나 원망하지 않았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의지함으로 여러 가지 인생의 위기를 극복한 끝에 애굽의 총리가 되었고 결국에는요, 자기 동족을 구원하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귀한 종이 됩니다. 모세도 그랬죠. 그는 이스라엘의 모든 신생아가 죽임을 당하는 위기도 맞이했지만 부모님의 믿음으로 갈대 상자에 숨겨져 구원을 받았고 그 이후에 오직 기도함으로 자신의 인생에 만난 여러 가지 위기를 극복하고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종으로 참으로 귀하게 쓰임받게 됩니다.
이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 가운데 닥쳐온 인생의 위기 가운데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요, 당연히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 받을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하나님 앞에 귀한 종으로 쓰임 받기 위해 구체적으로 어떠한 믿음으로 살아갈지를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기를 원한다는 것이죠. 저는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예수 믿기 시작했는데요. 그 초신자 시절에 여러 성경 구절을 암송하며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때 가장 좋아했던 말씀 중에 하나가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이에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 짧은 성경 구절에요, 세 가지 강조점이 있는데 먼저는요, 누구든지입니다. 아무도 예외가 없다는 것이죠. 당연히 나도 포함됩니다. 두 번째 강조점은요, 그리스도 안에 있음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곧 말씀이니 말씀 안에 계속 있음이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세 번째 강조점은요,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것인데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즉 말씀 안에 계속 있으면 새로운 존재, 전혀 새로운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 당시에 이 말씀을 늘 마음판에 새기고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제 나는 새 사람이다라고 스스로 외치며 은혜 가운데, 은혜 가운데 살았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고린도후서 오 장을 다시 찾아서 자세히 보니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전제 조건, 그리고 밑바탕이 있더군요. 그것은요, 예수 믿는다는 것은 나를 위하여 산다는 것이 아니라 주를 위해 산다는 것입니다. 나를 위하여 사는 것이 아니라 주를 위해 살며 예수 안에, 즉 말씀 안에 거할 때 새로운 피조물, 즉 새로운 존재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도 오 장 십칠 절 앞에 말하는 말씀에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보니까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는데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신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다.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으므로 예수 믿는 우리도 죽었다는 것이죠. 십오 절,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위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근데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요, 주일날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것으로 나는 예수를 믿는다라고 여깁니다. 아, 물론 예수 믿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가르침대로 육 일 동안 땀 흘려 열심히 일하고 주일은 일을 쉬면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다. 하지만요, 주일 예배를 드리는 것은 가장 중요한 신앙생활의 기본일 뿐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다는 것은요, 이젠 나를 위하여 살지 않고 나를 위하여 죽으셨다가 다시 사신 주를 위해 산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 믿는 삶, 믿는 자의 삶이고, 그렇게 살 때 나는 이 땅에서 새로운 피조물, 즉 하나님의 새로운 존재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똑같은 논리로 근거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 일 절로 삼 절 말씀을 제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보면요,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일 절에서 그런즉이라고 말하고 시작하고 있는데, 이 이는요, 직접적으로 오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을 가르치는데요. 앞장, 앞장 이 절을 가르치는데, 크게 보면요, 일 장에서 오 장까지 전체를 가르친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른 적용과 이해를 위해서 일 장부터 오 장까지를 간략하게 제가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는요, 에이디 오십칠 년경 고린도에 머물고 있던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들을 만나러 가기 위해 그 준비 단계로 쓴 편지입니다. 그는 인사말에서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에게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라고 하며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 받은 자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인사말을 통해서 예수 믿는 사람, 즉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하심 받은 거룩한 백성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이처럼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인 로마 교회 성도를 찾아가는 이유를요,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일 장 십일 절인데요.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또 다른 이유를요, 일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여러분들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않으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이미 예수를 믿지만 흔들릴 수 있는 믿음을 강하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맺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찾아가려 한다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우리들의 믿음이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더욱 든든해지며 우리의 믿음 생활, 신앙생활을 통해서 성령의 풍성한 열매를 맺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로마에 사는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을 견고하게 하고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직접 만나서 하려는 것은 그들에게요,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어요. 로마서 일 장 십오 절 말씀이죠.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여러분들 보세요. 여러분들은요, 누군가로부터 복음, 즉 기쁜 소식을 전해 듣고 예수를 믿어 구원받아 오늘처럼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그죠? 여러분, 이미 복음 들은 사람이에요. 그렇죠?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복음을 더 이상 들을 필요가 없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의 성경을 통해 복음의 진수를 체계적으로 배우고 여러분의 삶을 복음 위에 더욱 든든히 세워가야 한다는 것이죠. 예를 들면, 예, 예를 들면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 운동하셔야 돼요. 그죠? 운동하셔야 되죠. 근데 운동할 때 내 마음대로 운동하는 것이 아니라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운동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요즘 인터넷 찾아보면 나오더라고요. 인터넷 나오고. 근데 사실 인터넷보다 강사를 찾아가서 배우는 게 제일, 나아, 제일 좋아요. 내게 맞는, 응? 딱 보고 맞는 훈련 한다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 신앙생활도 신학을 공부한 목회자의 도움이 필요하기에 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듣고 싶어하는 복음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 여러분의 사역을 잘하는 여러분의 필요한 복음을 가르치고 전하기 위해 저는 고민하며 기도하고 준비하여 오늘처럼 전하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로마 지역에 사는 그리스도인에게 필요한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고자 그들을 방문하기를 원했던 사도 바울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입니다. 들어보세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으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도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리라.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요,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려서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라고 묻는 빌립보 감옥의 간수에게 사도 바울은요 이렇게 증거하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와 같이 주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것이 복음, 즉 기쁜 소식인데 이 우리는 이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어 죄의 문제가 해결됨으로 의롭다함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이 세상을 당당하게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복음의 진실을 증거한 사도 바울은요, 본격적으로 로마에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여전히 해결하지 못한 신앙적인 문제들을 다루는데 그 대표적인 것이 율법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로마 교회 성도들은요, 대부분 유대인들로서 율법을 지켜야만 하나님께 인정받는다고 여기고 있었기에 예수를 믿어도 할례를 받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사실 율법에 대한 정확한 개념이 없죠. 그래서 우리로 말하자면 예수를 믿어도 착하고 선하게 살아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착하고 선하게 살지 않아도 되는 것이 아니라 착하고 선하게 살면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것이라는 생각은 잘못된 것처럼 이신 것처럼 예수를 믿어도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는다는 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사도 바울은 지적하면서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에서 율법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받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율법을 통해서 내 죄를 깨닫고 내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가 다시 사신 예수를 믿음으로 죄가 없는 의로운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도 바울은요, 로마서 오 장 일 절로 이 절에 이렇게 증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다는 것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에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합니다. 그런데요, 로마의 어떤 그리스도인들은요, 이를 잘못 이해해서 내가 죄를 더 지으면 하나님부터 용서받는 은혜가 더 커지지 않느냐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이게 작은 물, 조그만 물건을 도둑질하는, 도둑질 해가지고 용서받은 것과 사람을 쳐서 어? 죄를 범하고 용서받은 것, 어느 게 더 은혜가 큽니까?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그것은 말이 안 되는 이해하는 것이 앞서 읽은 오늘 본문 일 절로 삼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내가 예수 믿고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요, 내가 죽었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세례 받으셨어요? 죽었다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죽은 사람이 죄를 지을 수 있습니까? 없죠. 그래서 사도, 사도 바울은 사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다시 한번 우리 마음에 새기십시다. 내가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요, 예수 믿기 전에 나의 옛사람은요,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한 가지 더 기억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와 함께 죽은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다시 사신 예수와 함께 살아났다는 거예요. 이어지는 사 절 하반절을요, 하반절을 현대인의 성경을 읽어보면요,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죽은 사람 가운데에서 아버지의 영광으로 살아나신 것처럼 우리로 새로운 생명 가운데에서 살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우리 몸이 죽었다가 살아나면요, 아니, 삶이 다를 수밖에 없죠. 당연하죠. 죽기 전의 삶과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영적으로 예수님과 죽었다가 예수님과 다시 살아나 전혀 새로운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이어져 오절 말씀이죠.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와 함께 죽었다가 부활하신 예수와 함께 다시 살아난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삶이 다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 거의 대부분은 한국에 살다가, 한국 살다가 미국으로 이민 와서 살고 있는 삶이죠. 그죠?
미국에 살고 있기에 이제는 한국법이 아니라 미국법에 따라 살고 있으므로 삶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한국에 있는 사람하고 이야기는 또 달라요. 좀 생각도 다르더라고요. 이처럼 예수 믿는 우리는 이제 하늘나라의 법에 따라 사는데 그것은 나의 사람은 죽고 다시 사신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므로 삶이 생각이 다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삼 장 일 절로 사 절에 이렇게 증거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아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습니다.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위의 것을 생각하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사실요, 내가 예수를 믿고 나의 옛사람은 죽었다는 것은 알겠어요. 내 욕심을 죽으면 되니까, 죽으면 되니까. 잘 안 죽어서 그렇지. 죽으면 되니까, 그죠? 근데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다시 사신 주님과 함께 산다는 것이 무슨 말인지 혹은 어렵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아, 좀 어렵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사신 주님과 함께 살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요, 믿음이에요. 믿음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부활하신 주님과 동행할 수 있습니다. 팔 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팔 절 말씀 보시면요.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으시면 또한 그와 함께 할 줄도 믿노니. 그죠? 그렇죠? 팔 절이죠? 팔 절. 그와 함께 할 줄도 살 줄을 믿노니. 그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으로 죽음의 세력이 더 이상 예수를 지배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께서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시고 하나님에 의해 영원히 살아계십니다. 이처럼 예수 믿는 우리도 우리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기며 믿음으로 사는 것이 바로 새 생명 가운데 행하는 길인 것이죠. 한국 사람 때로는 이렇게, 이렇게 때로는 이렇게 힘들면 그냥 죽지 못해 산다 이런 말을 하지, 그죠? 그런 합니다. 근데 예수 믿는 우리는요, 살기 위해 죽는다고 고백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죽을 때에 비로소 내 안에 주님께서 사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죽을 때 주님께서 사신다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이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데 내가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주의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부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시도록 내 삶을 주님께 내어드림으로 주님과 더불어 새 생명 가운데 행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시도록 내 삶을 믿음으로 내어드림으로 새 생명 가운데 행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